국민의힘 금산군수 예비후보 문경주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렵습니다. 특히 지역은 저출산과 수도권 인구 유출이 지역 경제를 약화시켜 지방소멸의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 군수에 출마한 모든 후보가 서로 준비가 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위기 극복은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더욱이 금산에서 오래 살고 인맥이 넓다고 되는 것은 더욱 아닙니다. 저는 정책과 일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장기적이고 거시적으로 준비한 미래의 청사진은 매우 구체적이고 실현성 있는 것들입니다. 제가 다짐하는 군민과의 약속은 지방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경제를 활성화시켜 도시와 사람, 경제를 살리기 위한 치유관광 사업입니다. 사람을 치유하고 도시를 치유하고 경제를 치유하겠습니다. 그리하여 금산군 10개월면 모든 마을을 치유해서 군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새롭게 변화시키겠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선택해 주십시오. 말로만 하는 구호가 아니라 진정성 있게 군민을 섬기는 행정으로 성심을 다하겠습니다. 군민 행복시대 문경주가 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